안녕하세요. Empowering Book coach 김민들레입니다. 당신은 어디에 있는가? 이 질문은 최진석 교수님이 함평에서 운영하는 새말 새몸짓 철학강좌 2024년 1기 커리큘럼 중 1강 제목입니다. 질문만 봐도 철학적인 질문이고 이런 강좌를 듣고 싶습니다만 신청 대상은 15에서 49세 대상이라 나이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글을 쓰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써보려고 합니다. 1기 1강. 나는 어디에 있는가? 최진석 교수님은 어떻게 진행할까요? 궁금하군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고 하면 내가 서 있는 곳이 어디인지 알아야 합니다. 어디를 가려고 했는지 목표와 방향이 있어야 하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좌표를 봐야 합니다. 3년 전에 초육아들과 경남 함안에서 한 달 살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행 중 아들이 숙소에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길을 찾아보라고 했었죠. 버스와 택시, 걷기로만 여행하던 중이었고 관광지 외곽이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려고 정류장을 아들이 찾더니만 40분 이상 기다려야 한다면서 택시를 타고 간다고 하더군요. 엄마하고는 침묵 중이라 제게 물어보지도 못하고 혼자서 핸드폰을 보더니 내 위치를 검색하더군요. 바로 아들 위치가 나오고 다시 확인차 정류장에 써진 정류장 이름을 보고 택시를 부르고 숙소로 간 적이 있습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목표가 없다면 현재 위치도 무의미해집니다. 가고자 하는 목표에서 어디쯤 가고 있는지 알아야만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표, 방향을 우선 찾아야겠습니다. 자신의 사명, 비전, 계획, 가치관을 통해서 목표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어떤 사명을 이루고 싶은지, 어떤 비전으로 사명을 이룰 것인지, 그 구체적인 장기, 중기, 단기 계획은 무엇인지, 힘들 때 어떤 기준과 판단으로 결정할 것인지는 가치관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겠죠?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는 다각도에서 목표를 잡아야 합니다. 가정, 일, 신체, 경제, 사회, 영적 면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싶은지 고민하고 계획을 세워야만 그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해야만 행복한 삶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신체, 정서, 경제, 인지, 사회, 영적으로 나눠서 제 삶을 어떻게 살아야겠다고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인간인지라 어떤 영역에서 잘 풀리지 않을 때도 있지만 다른 영역이 탄탄하다면 회복 탄력성이 있어서 금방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체 영역에서 매일 운동하던 제가 2개월째 발목 수술로 걷지 못할 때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은 정서, 사회, 영적 영역이었습니다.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긍정적 마음이 되살아났고 시집 필사, 출간 모임으로 인해서 우울에 빠질 겨를이 없었습니다. 감사와 독서, 명상, 영적, 긍정 마인드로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경제적 영역이 조금 흔들렸지만 그 시간을 주식 투자를 배우고 활용하는 기간으로 삼아서 평상시보다 조금 더 수익률이 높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운동을 할 수 있는 팔 근육, 복근 위주의 운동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모든 영역이 골고루 성장하고 균형이 잡혔다는 것은 다른 영역을 보완해줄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6가지 영역을 서로 맞물려 있어서 균형을 이룰 때 시너지 효과를 가져다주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질문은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와 맞닿아 있다는 생각이 드는 아주 무거운 질문입니다. 1기 2강. 수준 높은 삶이란 따로 있는가? 삶이 다 소중한데 수준 높은 삶, 수준 낮은 삶이 따로 있는 걸까요? 어떤 기준에 따라 누가 평가를 내릴 수 있을까요? 일단 수준이 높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고 있는 분야에서 수준이 높다는 것은 그 분야에 대해서 지식, 기술, 경험, 성과, 능력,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 자신만의 독특함, 탁월함으로 다른 사람이나 다른 기업보다 월등한 부분이 있을 때 수준이 높다고 말합니다. 어느 한 분야가 아니라 삶 전체에서 수준 높은 것은 뭘 뜻할까요? 한 분야에서 수준이 높은 것만을 가리켜서 그 사람의 삶의 수준이 높다고 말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느 한 영역에서 수준이 높더라도 최소한 다른 영역에서도 어느 정도 균형 있는 삶을 살고 있어야 수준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수준 높은 삶의 기준은 무엇인가? 수준이 높다고 말하려고 하면 어떤 기준에서 볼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경제적 풍요인지, 풍요로운 마인드인지, 사회를 위한 베풀민지 먼저 기준을 세워야겠지요. 수준 높은 삶, 탁월함과 비슷한 말일 것 같습니다. 경제적 수준이 높은 삶이란 뭘까요? 어디에 기준을 두느냐에 따라 수준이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 수준에 따라 수준이 높은 삶이라고 말한다면 현금, 주식, 부동산, 소유 물건, 경제적 지식, 경제적 마인드, 베푸는 삶에 따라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죠. 그러나 한편에서는 수준이 높은 것 소유가 아니라 정신적 마인드라고 강조하기도 합니다. 부자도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스스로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이 부자라고 하는 것처럼요.
그럼 나는 어떤 삶의 기준으로 살고 있는가? 나는 어떤 삶을 수준 높게 평가하고 있으며 어떻게 살고 싶은가가 핵심이 아닐까 합니다. 저는 일단 저와 가족이 중심입니다. 저 자신에 대한 자존감, 자신감, 하고 싶은 일, 행복이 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가정, 일이 있습니다. 그 너머로 사회적인 역할이 있겠지요. 자신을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고 자신에 대한 생각, 가치관, 삶에 대해서 정립되어 있지 않으면 나도, 가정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에게 수준 높은 삶은 제 자신을 알아가는 것, 저 자신은 하나로 규정되어 있지 않아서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것, 몸과 마음을 건강하고 풍요롭게 사는 삶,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 균형을 이루는 삶이 제겐 수준 높은 삶입니다. 책을 읽고 독서 리뷰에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큰 동기부여를 줍니다. 독서 리뷰에는 항상 실천 내용을 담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